자, 안녕하세요, 피큐큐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팔 일 카러플 테스트 서버에 초대를 받아서 이렇게 접수를 하게 되었는데요. 제 우측에 보시면 한국 카러플에 조만간 등장할 멘티스가 이렇게 준비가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멘티스 센터 같은 경우는 현재 이십오 일 전으로는 보여드릴 수 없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 보여, 아, 부탁드리고요. 창고에 들어가게 되면은 커스텀 페인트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야, 깜장색, 빨간색, 그리고 뭐, 어, 뭐 이런 식으로 있고요. 그 다음에 특수 컬러가 여러가지 준비가 된 모습이 보이죠. 자, 일단은 저 이런 것도 좀 해보고 싶었어요. 그냥 진짜 무지성으로, 어? 아니 잠깐만, 왜 눌렸니? <laughs> 야, 진짜 여러분들 모두의 로망 아닐까요 이거는? 건전지로다가 그냥 페인트, 그냥 무지성으로다가 그냥 뭐야 이게 특수 컬러야? <laughs> 어, 특수 컬러가 일단은 그렇구요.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는 다른 특수 컬러를 한번 또 뽑아보도록 할게요. 아, 난 죽어! 아, 좋아요. 거의 그니까 지금 이백이십 개 정도를 썼잖아요. 그러니까 백 개에 한 번씩 나왔네요, 거의 뭐. 그리고 이거 뭐 사십팔 개 구백육십 건전지? 아니 뭐 얼마 안 하네. <laughs> 바로 그냥 사주고. 야, 깜장 색깔이 그래도 검정색이 진짜 멋있긴 멋있는데 검정 색깔도 많이 타보고 뭐 황금 색깔도 타보고 막 했으니까 오늘은 조금 특별한 색깔 요걸로 한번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거 진짜 약간 세계관 최강자 느낌 느낌이라 어, 이거 돈 막 써도 되니까 너무 좋은데요? 그리고 광택, 그리고 십구 일 전야제에서 멘티스 칠 일 획득 시에는 페인트만 가능하고 스킨이랑 광택은 이십칠 일부터 가능하다는 점, 그래서 이렇게 미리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딱히 게임 들어가면은 뭐 별 차이 없지만 그래도 뭐 그냥 사! <laughs> 그냥 사면 되지 뭐. 어, 그리고 사운드도 그쵸? 뭐 이런 사운드 오백 건전지? 옛날에는 뭐 좀 그랬지만 그냥 사. 어. 야, 이렇게 해도 크리스탈이 백만 개가 넘네. 와, 진짜 너무 좋다 <laughs> 진짜로. 자, 이렇게 멘티스 완벽하게 꾸며줬고요. 그리고 스키드 번호판까지 착용을 해줍시다. 그리고 캐릭터도 요 녀석 껴주고요. 그 다음에 아, 이런 거 말고 필수로 필요한 것들. 자, 이렇게 모두 장비를 껴줬습니다. 자, 그리고 멘티스, 멘티스 최고, 어, 강화를 한 다음에 이 차량 속도 같은 경우는 다들 아, 아시다시피 이백칠십이 점 사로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? 이제 몇 번, 몇 번씩이나 어, 보여드렸었기 때문에. 그래서 오늘은 이 테스트 서버에서 무엇을 할 거냐, 그래가지고 오늘은 타임 어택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지금 보시면은 다 진앙 성적으로 뜨고 지금 뭐 기록들이 없죠? 그쵸? 그래가지고 기록들이 다 지난 성적으로 뜨기 때문에 과연 완주만 해도 일 등을 찍을 수 있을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 진짜 건담 막 이런 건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엄청 좋아하시겠는데요? 아, 근데 이게 확실히 갤럭시라서 갤럭시 탭으로 하고 있거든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이 테스트 서버가 갤탭으로밖에 안 돼가지고, 그래서 갤탭으로 하고 있는데 약간 드립이 밀리는 이 느낌. 확실히 조금 무거워요, 게임 자체가. 아이패드로 하면은 조금 가벼워지는데 드립감이 진짜 아예 아이오에스랑 그리고 이 안드로이드랑은 전혀 다른 게임이기 때문에 또 적응하는데 또 많은 시간이 필요하거든요. 갤탭으로 진짜 게임하시는 분들이나 갤럭시로 하시는 분들은 아이폰 같은 걸로 게임해보면은 아이패드나 그냥 게임 진짜 갑자기 실력 상승. 롱리가 그 다리에서 무거운 거 추 떼는 느낌일 거예요. 진짜 엄청 가벼워지거든요. 완전 무겁고 완전 탄력도 개센 느낌이고 완전 그 다른 느낌이야 진짜로. 와, 이거 봐, 뭐야. <laughs> 완전히 그냥 이거는 사람의 주행이 아닌데? 아니 이거 이 분 사십 초에도 못 들어가겠는데? 잠깐만, 내가 이거 몇 초였는지도 기억이 안 나네. 노이 기억을 까먹었어. 일단은 들어가서 결과를 한번 볼까요? 이거 트랙 챔피언 되겠는데? 나도? 이 테스트 서버에서 나, 나도 트랙 챔피언? 가능하다.
자, 프레임이 육십 프레임밖에 안 되는 건 살짝 아쉽다. 겔탭이라 가지고 백이십 프레임도 아직은 지원을 안 하는 것 같네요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자, 십구 초! 진짜 이 땅으로 달려도 십구 초. 좋아요, 좋아요. 돌아가기. 자, 그러면은 캬! <laughs> 전체 서버 일 위! 야, 이거는 진짜 이제 조금 있으면은 저기에 내 이름 닉네임 들어가는 거 아니야. 그러면은 노익이랑, 자, 그리고 고가까지 본섭에서는 절대 못 해볼 것들을 한 번씩, 어, 달성을 해놓을게요. 이름이 뜨면은 진짜 신기하겠다. 와, 진짜 차 무겁다. 겔탭으로 하니까. 오, 겔탭이 반응이나 뭐 이런 거 느린 건 단점이 있지만 뭐 장점이라고 꼽으면은 속도감이 더 난달까? 속도감이 진짜 엄청 빨라요, 느낌상. 왜 그러지? 이게 조금 화면 비율 때문에 그런가? 자, 여기서도 꺾어주고 약간 바람 빠지는, 주전자 바람 빠지는 소리가 들리는데? 아! 아, 개 아파. 제가 옛날에 카러플 처음 했을 때 기록, 기록인데요? 진짜? 따, 또 이렇게 일 등을 찍어주면서 오늘 테스트 서버에서 멘티스, 어, 시승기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큐바!